효성인의 비즈니스 인사이트를 넓혀주는 시간, 에이아이 아나운서 이세별.
김효성입니다. 국내외를 불문하고 주요 기업들이 NFT 사업에 뛰어들면서 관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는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디지털 자산의 소유주를 증명하는 가상 토큰입니다. 대표적 NFT 기업인 갤럭시아넥스트는 다양한 예술 작품을 curation해주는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효성 티앤에스는 NFT 전문 포털 서비스인 NFT 타운을 운영하며 가상 자산 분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금융권과 유통가에선 소비자를 사로잡기 위한 독창적인 NFT 사업이 한창입니다. 고객의 반려동물을 캐릭터 엔에프티로 발행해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거나 자체 캐릭터를 멤버십 형태의 엔에프티로 만들어 오픈 일 초 만에 완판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의 NFT 시장 눈여겨봐야겠습니다.